광고주나 크리에이터분들 모두 평균 조회수에 신경을 써야 돼요. 한국에서 이 콘텐츠 업계를 보면은 신경을 잘 안 써요. 퇴사하고 유튜브 할 거야가 제일 바보 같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아, 구독자 수랑 영상 조회수 중에 더 중요한 게 있다면 어떤 게 더 중요할까요?
네. 구독자 수는 그냥 동기부여 지표 정도밖에 안 되고 무조건 제일 중요한 게 조회수이긴 한데 조회수 중에서도 평균 조회수가 중요하거든요.
음, 네네.
광고주나 크리에이터분들 모두 평균 조회수에 신경을 써야 돼요. 이게 찐팬을 나타내는 숫자라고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음,
예를 들어서 구독자 백만인데 평균 조회수가 일, 이만 나오면은 나오는 것보다 구독자 수는 십만인데 평균 조회수 오만 나오는 채널 훨씬 좋은 채널이거든요.
어,
이런 채널들을 살아있다고 얘기를 하고 백만 구독자인데 평균 조회수 일, 이만 나오면 죽었다고 표현을 합니다. 사람들이 구독자 수에 목을 매는 이유는 버튼을 주긴 하잖아요. 뭐 골드 버튼이나 실버 버튼을 주긴 하지만 처음에 사실 유튜브 시장이 클 때 뭔가 이렇게 명확한 기준이 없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그때 다 광고 단가의 기준이 구독자 수였어요. 평균 조회수가 아니고.
음,
왜냐면 그리고 평균 조회수는 통계 내기가 어려워요. 어떤 때는 뭐 오만 나오고 어떤 때 십만 나오고 십오만 나오고 이러고 어떤 때 갑자기 백만 나왔다가 이러니까 구독자 수가 아무리 백만 돼도 평균 조회수가 일, 이만 나오면 소용이 없거든요.
네네. 그쵸.
branded 콘텐츠를 올려도 효과가 일, 이만밖에 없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나온 얘기가 그거거든요. 인플루언서 마케팅은 효과가 없다. 구독자 수만 보고서 마케팅을 집행을 했으니까 효과가 없는 거예요. 구독자 수 백만에 평균 조회수 일, 이만인보다 뭐 구독자 수는 십만인데 오만인 사람은 뭐 열 명 집행하는 게 낫다라고 나온 이유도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마이크로 인플루언서고 한 이천십구 년도, 이천이십 년도부터 나왔죠, 얘기가.
어, 네.
branded 콘텐츠를 많이 집행한 광고주 분들은 구독자 수가 좀 쓸모없다는 걸 아는 것 같아요.
음, 이제 막 유튜브를 시작하시는 분들은 좀 구독자 수에 목매는 것보다는 평균 조회수를 어떻게 높이느냐를 좀 더 많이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맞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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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이게 관계 비즈니스입니다.
음,
평균 조회수가 이렇게 탄탄하게 굳혀지면 그게 찐팬의 수고 이게 콘크리트층이긴 하거든요.
네. 음,
영상을 올렸을 때 당연히 조회수 수익도 잘 나오고 내 얘기를 들어주는 사람이 그만큼 있는다는 뜻이고 광고 효과도 좋겠죠.
음, 네. 시청 시간을 늘릴 수 있는 그런 꿀팁 같은 게 혹시 있을까요?
기본적으로 저는 무조건 화면은 두 개 쓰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팝콘 브레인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네네.
팝콘처럼 팍팍 튀기는 자극적인 거에 사람들이 많이 가고 뭐 요새 뭐 도파민 얘기도 많이 하는데 이게 사람들이 집중을 오래 못 하거든요.
네. 네.
앵글을 두 개 써서 화면 전환은 꼭 하시는 게 시청자들의 지루함을 좀 덜어내줄 수 있고, 두 번째 같은 경우는 티키타카가 있어야 되긴 하거든요.
음, 네.
제 생각엔 두 종류인 것 같아요. 친한 친구나 뭐 동료 연예인이나 크리에이터분들이랑 콜라보해서 거기서 찐친 티키타카를 보여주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시청자분들이랑 티키타카가 또 있긴 하겠죠.
네. 음,
우정잉님 아세요? 우정잉님? 시청자분들한테 티키타카를 엄청 잘해요. 물론 라이브라 가능한 거긴 하겠지만, 이연복 셰프님 같은 경우는 그 레시피 안에 팔각정을 넣었거든요. 그거를 언제 빼냐고 물어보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그걸 언제 빼는지 다음 영상에 알려주셔도 되고.
영상을 통해서 이제 구독자와 소통을 하는 방법도 있- 있을 수 있는 거네요.
네. 네. 그래서 라이브가 최고예요. 이 크리에이터분이나 혹은 연예인과 이야기를 할 수 있구나 이런 느낌 때문에 들어오는 거긴 하거든요. 티비, 뭐 레거시 미디어는 일방향인데 유튜브 같은 경우는 쌍방향이다. 그래서 막 혁신적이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사실 영상만 띡 올려놓고 안 보면은 쌍방향이 아니잖아요.
그쵸.
그래서 더더욱 라이브를 해야 되고, 라이브 같은 경우는 관계 비즈니스를 형성하는데 제일 좋은 부분이긴 하거든요.
유튜브를 할 때 좀 사람들이 이런 거를 많이 힘들어하더라 라는 게 혹시 있을까요?
네. 악플 되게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악플러가 최고로 고마운 존재다 라고 음. 말씀을 드리거든요. 왜냐면 댓글이 유튜브에서 engagement 지표 중에 강력한 지표예요.
네.
댓글 다는 게 힘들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알고리즘상에 댓글 다는 게 훨씬 좋거든요. 특이한 사례가 만약에 댓글창에서 싸움이 났다, 갑론을박 싸움이 났다 라고 하면 영상이 터지거든요. 캠핑 크래프터 도와드린 적이 있었는데 그분이 초보여서 잘 몰라가지고 캠핑을 하면 안 되는 구역에 캠핑을 했어요.
네.
그랬더니 이제 여기 사람들이 이 구역에 대해 싸우는 거죠. 저거 되, 되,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그 영상은 이백만 넘게 나왔거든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악플 이런 거는 오히려 고마운 존재다라고 해서 차단하지 마시고 음 약간 좋네 약간 이러고서 넘겨, 넘겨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어.
멘탈 관리 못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또 어떻게 보면 또 피드백이니까 또 다음번에 또 개선하면 되는 거기도 하고.
그쵸? 네.
음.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튜브는 장기전이라는 걸 꼭 잊으시면 안 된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네네.
초반에 장비 투자를 많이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도 이게 유튜브가 언제 뜰지 모르니까 괜찮으면 그때 투자하고 좀 편집 실력 키우는 게 낫거든요.
네.
머랭 하메님이라고 아세요?
아니요.
그분 같은 경우는 팔 년 만에 이제 유튜브 구독자가 갑자기 십만이 됐거든요. 그렇게 꾸준하게 유튜브를 할 수 있는 분들이 제 생각에는 좀 성공하는 것 같아요.
음.
여기다가 유튜브 십 년 판이 완전히 바뀌었다고 쓴 이유가 다 그런 거거든요. 저는 개인 크리에이터들이 지금은 성공이 아니라 생존에 약간 초점을 둬야 된다고 항상 얘기를 해요. 여성분들이 제가 패션이나 이런 거 하면 하셔도 좋긴 한데 결과적으로는 옆집 언니 최 실장님을 절대 능가할 수 없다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건축에 대해서 그 설록현준 그 교수님 채널이나 외교에 있어서도 김지윤의 지식플레이 그 김지윤 박사님을 이길 수가 없거든요.
네네네. 아, 네. 네네네.
그냥 본인만의 이런 관계 비즈니스를 형성을 해서 구독자 수에 신경 쓰지 말고 최종 종착지가 유튜브가 아님을 꼭 아셨으면 좋겠다 이거입니다.
네네. 네. 그래서 관계 비즈니스를 형성해서 더 나은 성공을 위해 나아가라.
네, 네. 네, 성공을 기원합니다.
네.
<laughs> 네.
네. 작가님께서는 또 채널의 그 매니지먼트를 되게 오랫동안 하셨잖아요.
네.
매니지먼트를 하실 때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부분이 혹시 어떤 거였을까요?
제일 중요한 게 전 멘탈 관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오.
한국에서 이 콘텐츠 업계를 보면은 멘탈 관리에 대해 신경을 잘 안 써요. 하이브에서는 이 직원들의 멘탈을 관리하기 위해서 의원 이런 것도 설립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일반적인 콘텐츠 업계 분들은 사실 멘탈에 신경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콘텐츠를 사람이 만드는 거고, 그럼 이분의 멘탈이 무너지면 콘텐츠를 못 만들거든요.
그쵸.
저는 채널 관리를 할 때 이 채널 관리한다고 생각을 안 하고 좀 이 사람, 그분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항상 하긴 하거든요. 여고생 크리에이터 분이 있었어요. 이분이 밤늦게 종종 전화가 와요. 여고생 분들은 물론 워라밸 이런 게 없으니까 어느 날 전화가 왔을 때 자기가 남자친구랑 헤어졌다고 네.
음.
막 우울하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저는 뭐 연애는 잘 모르지만 들어줬죠.
네.
그때 내부에서 연애 사업 얘기를 왜 들어주냐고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이분이 카테고리가 브이로그거든요. 그리고 음. 브이로그에 전 남자친구분이랑 찍은 영상들이 있었어요. 그러면 이걸 내려야 되잖아요. 내려야 되고 이분이 멘탈이 회복이 안 되면 브이로그를 못 찍어요. 그럼 채널 문 닫아야 되니까 멘탈이 진짜 중요해요. 그래서 채널 관리가 아니고 이 사람을 관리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엔터, 대한민국에 있는 엔터업계가 조금은 이런 멘탈에 대해서는 좀 소홀하게 여기는 것 같아요.
음, 엠씨엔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매니저님이 붙어서 이제 멘탈 관리를 해주시잖아요.
네. 네. 네.
이제 만약에 좀 개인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매니저가 없을, 없는 경우도 많을 거고, 그런 분들은 멘탈 관리를 어떻게 하는 게 좀 좋을까요?
네. 네. 혼자서 멘탈 관리를 하는 거는 제가 봤을 땐 불가능하긴 하거든요. 음. 그게 실제로 혼자서 하면 잘 안 돼요. 크리에이터분들이 어느 정도 성장을 하면은 무조건 이 동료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크리에이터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비슷한 카테고리 분들한테 먼저 얘기를 뭐 디엠을 보내거나 메일을 보내라고 말씀을 드리긴 하거든요. 저는 어, 무슨 카테고리를 하고 있고 뭐 예전부터 봐왔고 그래서 당신이랑 이런 거에 대해서 얘기를 나누고 싶어요. 동료가 되고 싶어요 라는 메일을 보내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희가 다 담당할 수도 없고 전화를 다 받을 수가 없잖아요. 제가 다이아티비에 있을 때 이분들을 어떻게 하면 조금은 연결시킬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운동회를 했거든요. 오십 명 정도 모아놓고 운동회를 했는데 서먹서먹 하잖아요. 그래서 일부러 운동회를 한 거예요. 친해지면은 자기들이 속상할 때 전화도 하고 그러다 보면 콘텐츠도 같이 찍긴 하거든요.
동료를 만들어라.
네, 약간 뭐 만화 같은 이야기이긴 한데 제가 봤을 땐 이게 가장 좀 현실적이고 좀 장기적으로 괜찮아요.
네. <laughs> 음.
네.
유튜브는 뭐 그 관계 끝판왕이네요.
어떻게 바라보면 되게 낭만적인 시각일 수도 있긴 하죠. 관계라는 게 마음대로 안 되는 거긴 하니까요. 관계 비즈니스를 유튜브에서 잘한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둥지 언니거든요. 그래서 둥지 언니 같은 분은 보면은 댓글의 양이 엄청 길어요.
어.
엄청 장문으로 달거든요. 이게 계속 이어져요, 엄청. 선순환처럼. 그래서 저는 관계 비즈니스가 무슨 느낌인지 모르겠다라고 싶으신 분들은 꼭 둥지 언니님 채널을 보고 댓글도 하나하나씩 다 읽어보아라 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음, 유튜브를 뭐 부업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으시고 본업으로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 분들도 되게 많으세요.
네. 네.
그런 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은 혹시 어떤 게 있을까요?
아. 그러니까 퇴사하고 유튜브 할 거야가 제일 바보 같은 선택이라고 말씀드리거든요.
아.
일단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되게 불안정한 직업이거든요. 시청자의 선택에 따라서 성, 성패가 갈리잖아요. 잘 될 수 있고 못 될 수도 있고 아무리 노력해도 이게 절대적으로 안정성이 있는 그런 직업이 아니거든요. 그럼 더더욱 삶에 안정적인 뭔가가 있어야 돼요. 그게 직장이거든요. 제가 생각했을 때. 그럼 언제 그만두냐? 사업체 정도가 돼야겠죠. 연봉도 당연히 넘어야 되고 채널이 죽었냐 안 죽었냐 이런 것도 판단을 하셔야 될 테고 다음 발판, 뭔가 이걸 홍보 수단으로 활용을 해서 내가 평생 먹고 살 수 있는 거리가 준비됐을 때 퇴사를 하는 거거든요.
네, 관계 비즈니스가 형성이 됐냐?
네, 그걸 따지고 이제 퇴사를 하는 거죠.
네. 댓글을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어, 추첨을 통해서 이제 책을 선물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많은 댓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아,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